안녕하세요. 하나투어 공식인증예약센터 안실장입니다. 여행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누구나 꿈꾸는 유럽 여행. 하나투어에는 다양한 유럽 상품들이 있습니다. 이번 상품은 하나투어 스탠다드 하나팩 이 점 영 상품인데요. 편리함과 효율성을 강조한 상품입니다. 노쇼핑, 노옵션, 노팁입니다. 따라서 선택관광, 가이드, 기사 경비, 단체 여행객만을 위한 쇼핑센터 방문 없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구 일 동안 서유럽 삼 국을 떠나는 일정을 안내 드리겠습니다. 조금 있으면 본격적인 여름 휴가와 방학이 시작될 텐데요. 붐비기 전에 떠나는 서유럽 여행. 이번 상품은 티웨이 항공이 유럽 노선을 운행하기에 상대적으로 비용도 저렴한 것이 장점입니다. 그렇다고 소형 비행기가 아닙니다. 중대형 항공기로 운행하고 있습니다. 비용은 저렴하지만 더욱 편하게 여행할 수 있겠죠. 출발은 유월 이십이일 금요일 열 시 십 분 출발해서 유월 이십팔일 토요일 십육 시 십 분 도착하는 칠 박 구 일 일정입니다.
꼭 이 나라와 일정이 아니더라도 엄청나게 다양한 여행 상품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선물 있어요. 이 채널을 구독하시고 여행 문의 주실 때 구독자라고 알려주시면 모든 팀에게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과일 바구니도 있고요. 와인도 있고요. 화과자도 있습니다. 구독자분들에게 선물을 드릴 테니 꼭 연락주세요.
상품가는 성인 기준 오백십구만 구천 원입니다. 다른 상품에 비해 오륙십만 원 정도 저렴한 금액으로 형성되어 있어서 정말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이 상품 포인트는요, 하나팩 이 점 영 스탠다드 상품이라 노쇼핑, 노옵션, 노가이드 기사경비 상품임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그리고 베네치아 대운하 투어, 로마 벤츠밴 탑승, 파리 에펠탑 이 층 전망대와 세느강 유람선 일정이 타 상품에서는 추가 비용을 지불해야 하는 옵션인데 이 상품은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서유럽에서 무조건 먹어야 하는 대표적 여덟 가지 요리와 인원수에 관계없이 사십오 인승 차량 이용도 이 상품의 장점 포인트입니다. 쉽게 말해 모든 것들이 포함이라 개인적으로 필요한 경비만 준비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번 상품은 인천공항에서 출발부터 인솔자가 함께 동행합니다. 더욱 편하고 쉬운 여행이 되겠죠. 첫날 일정은 열 시 십 분 인천 출발해서 십팔 시 십 분 파리에 도착합니다. 출발편과 귀국편은 모두 기내식이 이 회 무상 제공됩니다. 기존 단거리를 운항하는 티웨이 항공보다 이 인치 더 넓은 이코노믹석으로 운영이 됩니다. 인체공학적 설계로 더욱 편안해진 좌석이고 좌석 간격은 다른 국적 항공사 수준의 간격입니다. 이 일차는 호텔식으로 조식을 드신 후에 유럽 첫 관광지로 루브르 박물관 관람하십니다. 다빈치의 모나리자, 밀로의 비너스를 직접 보실 수 있습니다. 파리에 오셨으면 당연히 에펠탑을 보셔야겠죠? 에펠탑, 개선문, 샹젤리제 거리, 콩코르드 광장을 관광하실 텐데요. 파리의 상징으로 전 세계인이 파리에 이것을 보러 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인생샷의 필수 코스인 파리의 에펠탑. 천팔백육 년 승리를 기념하기 위해서 나폴레옹의 명령으로 착공된 개선문입니다. 유명 자동차 매장들과 패션 브랜드 상점, 고급 레스토랑, 카페 등이 많아 거리를 둘러보는 것만으로도 재미를 느낄 수 있는 샹젤리제 거리. 파리에서 가장 아름다운 광장인 콩코르드 광장, 이렇게 일정이 진행이 됩니다. 이 상품의 핵심 포인트 중에 하나죠. 팔 대 특식 제공. 중식은 몽파르나스 타워 오십육 층에 위치한 시엘 드 파리, 파리의 하늘이라는 뜻의 전망대에서 드시게 됩니다. 하늘팩 이 점 영 상품에서 제공되는 에펠탑 이 층 전망대에서 파리 시내를 조망하시고 세느강 유람선을 탑승하시면서 강 주변의 파리 명소는 모두 보실 수 있을 겁니다. 프랑스 요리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이 달팽이 요리가 아닐까요? 이 일차 석식은 에스카르고 일명 달팽이 요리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생각보다 정말 맛있어요. 삼 일차 일정은 호텔 조식 후 몽마르뜨 언덕에서 시작이 됩니다. 문화와 예술적인 정체성을 간직하고 있는 곳이죠. 편도 케이블카 탑승이 포함되어 있으니 편하게 여행하실 수 있습니다. 사크레쾨르 대성당은 몽마르뜨 언덕 위에 있는데 팔십 미터 높이의 종탑과 건물의 아름다운 외관으로 많은 예술가들과 관광객들로 붐비는 파리 명소입니다. 이날만큼은 열차 탑승 시간에 맞춰야 해서 중식은 도시락으로 진행이 됩니다. 파리에서 바젤까지 떼제베 리리아를 타고 이동하십니다. 떼제베 리리아는 프랑스와 스위스의 도심을 가장 빠르게 연결하는 초고속 열차입니다. 탑승 시간은 약 세 시간 칠 분 정도 소요됩니다. 바젤 도착 후 인터라겐으로 차량 이동하십니다. 석식은 스위스 대표 음식인 치즈 퐁듀와 스위스 와인 한 잔까지 곁들여집니다. 사 일차 일정은 호텔 조식 후 최고 자연 경관을 관광하러 가십니다. 인터라겐, 융플라우, 스핑크스 전망대, 많은 설명이 필요 없죠. 얼마 전 개통한 최첨단 삼 중 케이블 곤돌라 아이거 익스프레스를 타고 알프스 삼 대 북벽 중 가장 유명한 아이거 북벽의 파노라마 view를 감상하며 융플라우 요호를 등정합니다. 시간도 십오 분으로 대폭 감소시켜서 더욱 편안한 여행이 됩니다. 융플라우 산의 유일한 전망대인 스핑크스 전망대에서 인증샷은 필수입니다. 하늘이 허락해야만 최고의 장관을 감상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여러분의 행운을 믿어봅니다. 아, 참고로 저는 날씨 요정이라는 점 강조합니다. 중식 후 이탈리아 밀라노로 이동하십니다. 밀라노 도착하셔서 석식은 이탈리아에 오셨으니 원조 수제 피자를 즐기셔야겠죠. 오 일차 일정은 호텔 조식 후 밀라노에서 낭만적인 물의 도시 베네치아로 이동하십니다. 베네치아 도착하셔서 중식 드시고 관광이 시작이 됩니다. 흔히 물의 도시 베니스라고 불리우죠. 베네치아의 중심인 산마르코 광장과 상징인 산마르코 종탑이 보입니다. 죄수들은 감옥으로 이동할 때 조그만 창문으로 아름다운 베네치아를 보면서 한숨을 쉬었다고 해서 이름 붙여진 탄식의 다리를 관광하게 되십니다. 하나페이 이 점 영 스페셜 포함인 베네치아 대운하 수상택시. 도보로는 관광할 수 없는 산제미리아 성당과 리알토 다리, 두칼레 궁전 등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석식은 싱싱한 해산물이 들어간 해물 파스타입니다. 육 일차 일정은 호텔 조식 후 베네치아에서 피렌체로 이동하십니다. 피렌체 도착하셔서 중식 드시고 관광 시작하시는데 중식 메뉴는 토스카나 지방의 티본 스테이크와 식전 요리로 탈리엘레가 나옵니다. 천구백팔십이 년 피렌체 역사지구 전체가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록되었습니다. 로마와 함께 이탈리아 관광에서 빼놓을 수 없는 역사와 문화적으로 중요한 도시입니다. 천이백구십이 년에 착공되어 천사백삼십육 년에 완공된 두오모 성당은 피렌체 시내 어디에서라도 보일 정도로 거대하고 화려합니다. 직접 돔까지 올라갈 수 있으며 시내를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습니다. 산 지오바니 세례당은 피렌체 내에서 가장 오래된 건축물의 하나입니다. 동쪽과 남쪽 및 북쪽에 세 개의 청동문이 있는데 동쪽의 문이 미켈란젤로에 의해서 천국의 문이라고 예찬되어 더욱 유명합니다. 피렌체 중심인 시노리아 광장에는 복제품을 비롯한 많은 예술 작품들이 있어 사진 찍기에 안성맞춤인 곳입니다. 곳곳에서 공연도 하고 수많은 관객들이 앉아 휴식을 하는 곳입니다. 현지식으로 석식 드시고 오늘의 일정은 끝납니다. 칠 일차 일정은 호텔식으로 조식 후에 몬테풀차노로 이동하십니다. 중세풍의 마을인 몬테풀차노는 와인과 치즈, 스테이크 고기로 유명한 곳입니다. 이탈리아 토스카나의 대표적인 와인 생산지인 몬테풀차노에 오셨으니 와이너리를 방문하여 와인 저장고 등을 관람하고 와인 시음도 합니다. 중식 후 로마로 이동하십니다. 로마에 도착하셔서 석식 후 호텔로 이동하십니다. 이때쯤이면 한식이 그리워질 것 같아 삼겹살 구이 한식으로 준비했습니다. 팔 일차 일정은 호텔 조식 후 바티칸 시국을 관광하십니다. 바티칸 박물관은 고대 그리스 미술과 다양한 시대의 진귀한 작품들이 있으며 아주 중요한 대표작만 골라보는데도 두 시간이 걸립니다. 성 베드로 성당은 바티칸 시국에 있는 성당입니다. 교황이 기거하는 곳으로 더 알려져 있으며 초대 교황 베드로의 이름을 따서 그 이름을 지었습니다.
미켈란젤로의 유명한 조각인 피에타상이 이곳에 있습니다. 시스티나 예배당은 교황 공석 시 새로운 교황을 선출하기 위해 추기경단이 콘클라베, 즉 비밀 회의를 여는 장소로 유명합니다. 천재 미술가 미켈란젤로가 원통형 모양의 둥근 천장에 그린 천지창조로도 유명합니다. 얼마 전 새로운 교황의 선출로 인해 방송에서도 이곳이 정말 많이 나왔죠. 중식 후 도시 전체가 커다란 박물관이라고 할 수 있는 로마를 관광하시게 됩니다. 로마의 상징 콜로세움은 거대한 원형 경기장으로 투기장 겸 극장으로 또 검투사와 짐승과의 격투기 등이 개최되기도 했습니다. 콜로세움은 외관 관광으로 진행이 됩니다. 트레비 분수의 배경은 나폴리 궁전의 벽면을 이용한 조각으로 채워져 있습니다. 등 뒤로 동전을 던져 한 번 던지면 로마를 다시 찾을 수 있고, 두 번 던지면 사랑이 이루어지고, 세 번 던지면 사랑하는 사람과 결혼한다는 전설이 있습니다. 동전을 두둑히 준비해서 가보실까요? 포로 로마노는 지금은 폐허로 보이지만 고대 로마 시민들의 생활의 중심지였던 곳입니다. 하나팩 이 점 영의 스페셜 포함으로 진행되는 벤츠밴 탑승 로마 투어는 기존 일정 외에 고대 로마 시대를 느껴볼 수 있는 판테온 신전, 영화 로마의 휴일에 나와 유명해진 진실의 입, 스페인 광장 등을 관광하실 수 있습니다. 석식은 항공 출발 시간으로 인해 자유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일 인 십오 유로가 제공이 됩니다. 이십일 시 십오 분 로마에서 출발해서 십육 시 십 분 인천공항에 도착하고 모든 일정을 마치게 됩니다. 어떠신가요? 서유럽의 알짜배기 관광지를 모두 포함하고 맛있는 팔 대 특식과 편안한 중대형 비행기를 이용하는 이번 상품, 노쇼핑, 노옵션, 노 가이드 기사 경비, 깔끔하고 합리적인 가격, 하나팩 이 점 영 상품. 이번 기회에 한번 떠나보시는 게 어떨까요? 여행 상품에 문의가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아래 번호로 연락주세요. 친절하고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